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제육십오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편의 기도자의 다윗은 하나님을 세 가지 방면에서 찬양한다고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죄를 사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택한다라는 말이 나오죠. 그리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거기서 그치지 않고 주님의 뜰에서, 그러니까 주님의 집에서 같이 거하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두 번째는 산과 바다와 민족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의 일상에 복을 주시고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발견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하나님은 전적으로 항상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육체가 경배해야 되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죄를 사하여 주시는 하나님, 택하여서 가까이 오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뜰 안에 머물게 하시는 하나님, 정의를 세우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구원하시고 모든 사람이 의지해야 될 하나님, 산과 바다와 민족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땅을 돌보시고 물과 풍년을 주신 하나님, 우리의 삶에 기름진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일을 다시 한번 아 맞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지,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귀한 본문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본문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항상 항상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는 이제 때로 환경이 좋아지고 어, 환경이 나빠지고 어려운 일들이 닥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순간적으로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막 이렇게 원해서 막 이렇게 기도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안 된다거나, 또 아니면 우리가 평범하게 살아가는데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지 않은 일들을 내가 겪게 되거나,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사실은 어려워지죠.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정말 안다면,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아는 사람들조차도 거울로 보는 것처럼 좀 희미하게, 옛날에는 거울이 이렇게 지금처럼 얼굴을 그대로 생생하게 비춰주는 거울이 아니라 아, 다른 어떤 금속 표면을 잘 가공을 해서 이렇게 봐서 정확하게 희미하게 볼 수 없는 그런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희미하게 거울로 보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안다면 만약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찬양과 경배를 받으셔야 되는 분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든 우리에게 나쁜 일이 일어났든 정말 우리가 우주의 창조자, 산과 바다와 민족과 열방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실제로 뵙게 된다면 여러분과 제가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어떤 모습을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모세는 하나님의 뒷모습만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인물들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의 실체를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내신 천사들을 보내고 하나님의 임재에 아주 자락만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다 어떻게 됐죠? 모두 다 죽은 자처럼 엎드러졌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게 되면 그때는 우리 자신에 대한 모든 것들은 완전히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성경에 보면 덜덜덜덜 떨면서 경배와 경외를 돌릴 수밖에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보지 못하니까, 모르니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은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지혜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그분만으로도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아는 분도 계시고, 아직도 여전히 자신에게 일어나는 어떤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한 반응이 달라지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온전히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하나님을 뭐 그냥 경배하고 그냥 경외하고가 아니라 말씀을 통해 또 성령이 주시는 영적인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정말 모든 상황 가운데 있어서도 찬양과 경배 받으시기 합당하신 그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서는 거룩한 지식이 우리 안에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변하는 거죠. 바다가 변하지 않고 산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기분 나쁘다고 바다와 산이 변합니까? 아니죠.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어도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찬양을 그쳐질 수 없는 음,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이제 아는 분과 이제 그렇지 못한 신앙과는 차이가 많이 있겠죠. 이 절에 보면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선언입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다. 그분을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사실은 새벽 기도회죠. 기도죠. 거룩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주 속에서, 세계 속에서 사실은 우리 한 사람으로 보자면 먼지와도 같은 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 한 사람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은 생각할수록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 자신께서 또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주 인용하는, 인용되는 본문처럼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나와 있는 유명한 본문처럼 너희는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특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 안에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하루에 내어서 아니면 삶을, 삶을 사는 가운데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기도에 반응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듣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난 네 얘기 다 듣고 있어 라는 이야기는 내가 알고 있고 그리고 나의 지혜와 나의 지식과 나의 능력 안에서 너에게 무언가 반응할 것들을 내가, 내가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또 반응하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음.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기도하는 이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은밀한 중에 계시고 보시는 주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믿음 안에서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 안에 있는 어려울 때 아, 누군가에게 기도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단순한 종교성의 표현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그 성품 안에서 우리의 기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또한 우리 하나님은 영적으로 보면 허물을 사해 주신다. 오늘 허물을 사해 주신다. 이것은 값을 대신 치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럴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님의 뜰 안에 살게 하시는, 신약적인 표현으로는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이 속죄에 대한 은혜는 속죄, 신약에서 예수님 이후로 갑자기 드러난 주제가 아니라 사실은 창세기 일 장에서부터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어, 사실은 이 일이 이미 시작된 부분들이죠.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께서 택하셨대요. 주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오게 하셨대요. 내가 가까이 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셨대요. 음, 내 뜰에 살아라. 이건 구약이 보여, 구약이 허용할 수 있는 가장 큰 하나님의 임재에 가까운 지성소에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신약에서는 지성소가 아니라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 수 있는 정도의 임재이니까 그 사람이 복이 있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셔서 죄를 대신 감당해 주시고 우리를 가까이 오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면서 주님의 아름다움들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원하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물질이나 아니면 우리의 선한 행동이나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 잘하는 것이나 이것 자체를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더 높이, 높이 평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우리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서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처럼 우리도 주님의 뜰에 살기를 무엇보다도 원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며 주님의 뜰 안에서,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소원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주님의 성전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바로 주님의 아름다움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 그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그것에 만족하며 그것으로 살아가고 있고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중심이냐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다른 것이냐? 아니면 다른 것이냐? 내 경제활동, 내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진로의 문제, 뭐 사역의 문제, 이것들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하나님이시냐? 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께 가까이 오게 하심을 받아서 주님의 뜰 안에서 살게 되는 이 구약적인 표현으로 보면 이 신앙의 특권과 목적을 가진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러분, 이것이 또한 신앙의 가장 큰 능력과 반석이 되는 것이죠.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능력을 소유했습니다. 이 능력으로 버텼고, 이 능력으로 이겼고, 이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인정받으신 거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찬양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공의의 하나님, 산을 세우시고 바다를 잠잠케 하시며 민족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놀라워하며 찬양할 수 있는 자들, 그런 신앙들을 놓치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여러 국면들을 생각하시지만 찬양할 때 하나님의 존재 자체로 우리에게 베푸신 영적인 은혜로 더 나아가서 산과 바다와 이 창조의 하나님, 또 역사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마음, 끝으로 우리는 우리의 일상 속에 베풀어 주시며 함께 하시는 이 은혜를 보는 눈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보이지 않죠. 때로 아우 하나님이 하시는 것 같아, 하나님의 능력이야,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잘 보이지 않는 거죠. 모든 것이 당연한 것 같고 자연스러운 것 같고. 그러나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의 은혜와 주시는 복으로 가능한 것임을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새롭게, 특별히 새벽에 기도하시고 또 새벽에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시는 분들은 매일 아침마다 우리의 일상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 안목을 갖는 것이 참으로 필요하고 유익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아침마다 밤마다 즐거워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루를 마칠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아, 오늘도 내가 하루를 마치고 이렇게 자리에 눕는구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아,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구나. 이걸 아는 거죠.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모든 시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나를 이 자리에 서 있게 한다라는 것들을 발견하면서 감사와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신앙, 이것이 지혜고 성숙한 믿음이죠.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언젠가 뜻밖의 나중에 저녁을 맞지 못하고 뜻밖의 우리의 아침을 시작하지 못하는 날이 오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제가 어제 잠시 어떤 분들과 교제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아버님께서 목회하시던 그 교회에 저보다 이제 한 살 많은 형님이 한 분 계셨는데, 아주 똑똑한 형님이셨는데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나랑 고작 한 살 차이인데, 뭐 저희 나이 때는 뭐 이제 그럴 수 있는 나이대죠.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들이 은혜라는 것을, 언젠가 우리가 그런 날이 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고 살 때가 많은 거죠. 너무 욕심이 많은 거죠. 너무 욕심이 많은 거죠. 너무 감사를 모르는 거죠. 모든 것들이 다 너무너무 당연한 것이고, 저녁을 맞지 못하고 아침을 시작할 수, 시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사실의 본질이죠. 그때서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와 선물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 내가 그때 감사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게 살았어야 되는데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전에 이것을 깨닫는 것이, 그것이 이제 지혜인 거죠. 하나님의 은혜야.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셔. 이것을 찬양과 감사로 고백하는 것이 성숙한 믿음인 것이죠. 매일 아침마다 밤마다 감격스러운 찬양과 감사를 내가 그것을 잊을 때마다 아이고 이걸 잊어버리니 어떡해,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그렇죠 하나님, 제가 자리에 누울 때마다 감사해야죠. 오늘 하루 시작한 것이 감격스러운 하나님의 큰 은혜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지혜죠. 성숙한 것이죠. 끝으로 곡식을 주시고 씨가 싹이 되고 자라 열매를 맺게 되는 것, 우리가 수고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찬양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나온 거죠. 농부에게는 이게 너무 당연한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죠. 세속적인 농부에게는 이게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죠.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섬세한 개입하심이죠. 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하나님의 곡식을 주시죠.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싹이 잘 자라도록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그렇게 양떼가 많은 것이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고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곡식이 자라고 열매를 맺는 것, 초장의 신선한 풀이 풍성하고 그 초장이 양떼로 옷 입는 것처럼 뒤덮이는 것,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다윗은 찬양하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기름지기 때문에, 또 우리가 거두는 것들이 풍성하기 때문에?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렇게 믿고 또 이것에 대해서 그렇게 찬양하고 감사해야 되는 그 이유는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리고 이를 자라게 하기 위해서 때로 밭을 갈고 물을 뿌리고 때로 수면이 부족할 때도 있지만 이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그것을 가지고 풍성하고 행복하게 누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알고 진정으로 고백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풀이 있게 하시고 양떼로 덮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이것을 진정으로 알고 고백하는 자들이 풍성한 복을 얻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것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들 가운데에서도 비교적 괜찮게 사는데도 이것을 누릴 수가 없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많은 곡식과 푸른 초장과 양떼를 가지고도 누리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한 사람들, 오히려 염려가 근심이 불행의 불쏘시개가 되는 이 안타까움이 무엇을 잃어버려서 그렇습니까? 이 모든 상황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잃어버리면 이것을 누릴 힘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나의 한 호흡에도 감사하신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오늘 일할 수 있게 되는 것, 사역할 수 있게 되는 것, 여기에 감사한 사람이 그 일상을 어떻게 보내겠습니까? 하루를 감사하고 감격하고 오늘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사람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다들 비슷비슷합니다. 찬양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상황에 매이고 사람에 매이고 모든 것들을 그저 은혜가 아닌 당연한 것으로 먼저 생각하게 되는 이 어, 은혜에 무디어지는, 너무 쉽게 익숙해지는, 그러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묵상하고 깊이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의 뜰 안에서 찬양하고 산과 바다와 민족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당연한 것 같지만 결코 당연하지 않은 하루의 시작과 끝을 찬양하고 모든 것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찬양하시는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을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의 일하신 것 복주심을 체험하고 누리며 내 것으로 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을 바른 진리 안에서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